아, 똑똑해. 어, 저 reaction 그만하고 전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네.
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Reaction Korea 이청입니다. <laughs>
Hola. Kobe ninety-one Show. Let's get it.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Reaction Korean 코비입니다.
이청입니다.
Yes. 오늘도 뭘 볼 거냐?
오늘도 역시 알엠님입니다.
알엠.
알엠님의 Still Life official 뮤직비디오 버전이고요. 여기에도 가사가 잘 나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잠시만, 앤더슨 팍이에요? 브루노마스랑 함께하는 그분 아닌가?
그 이십사 케이 그거 앨범 상 같이 받으신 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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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슨 Window?
어. 아, 그, 그, 아, 그분이 앤더슨 팍인데?
그분이요?
내가 알기로는? 미쳤네? 대박이다 진짜 피처링. Stay alive, let's go!
Let's go.
미쳤는데? 맞을걸? 앤더슨 팍?
그 사람? 어, 이제 분위기 보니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자기들한테 잘 어울리게 이렇게 뮤비를 만든다.
예. 되게 세련됐어요, 이번 건.
오!
멈췄어.
오! 오!
재밌는 요소가 많네, 이번 건.
음.
어.
멈추지 않는 정물 또 피워날 꽃을 You need no name cause I'm untitled 계속 전시되는 내 삶 yeah, 그래도 삶 아직도 도사 바람 가버렸고 미래는 모르는 두 갈래 길에서 숨 고르네. 벗어나고 싶어 이 캔버스의 틀. 어제와 내일이 내게 드린 그는 난 그저 당당하게 live every time
오.
오.
twenty-four seven yeah baby I'm on time. 난 그저 오늘을 살아 돈을 좀
음.
오.
엄청 트렌디하다, 이번 거는.
어.
But I'm moving, just live now, go forward, yeah. 멈추지 않는 정물 또 피워난 꽃을. But I'm moving, just live now, go forward, yeah. 멈추지 않는 정물. Yo, I never stop, baby.
와.
Every day's my day one, brother. Baby, 난 돈으로 시간을 벌어.
어우, diction이 너무 좋아.
걔네 조롱은 듣지만 네 빚 버려 꼭 벌어지듯 온라인에 목숨 걸어. Trendsetter, I'm a friend better.
오.
세상의 정도에 going getter. 결국 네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지. 바란 것 달리 너무 잘 살아내네 내 뜻대로.
아.
대로 그만 탄탄대로 달리면서 이제 강남대로.
You better do it.
오. 맞네. 앤더슨 팍.
아, 그분이요?
음. 아. 와.
아.
오.
아, 이번 것도 되게 직관적이다.
어. 어. 와, 씨. 아우.
어.
와, 진짜 말이 나올 수밖에 없다.
아, 근데 되게 좋아, 좋았던 거는 그 딱 끝에 가서 아, 이게 계속 생각을 하잖아요.
어우. 응, 응, 응.
가사를 되게 주의 깊게 쓰신다고 하니까 아, 이게 뭘, 뭘 위해 썼을까, 뭘 썼을까, 계속 생각을 하다가 이게 멈추지 않는 정물이라고 나는 계속 움직인다 이러는 게 뮤직비디오에서도 나만 계속 움직이잖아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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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변은 멈춰 있는데.
맞아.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직관적으로 잘 쓰시는 것 같아요. 표현도 그렇고.
어, 그리고 약간 그, 막 뭐라 그러죠? 그 약간 그, 막 움직이는 그래픽 있었잖아요.
예.
그게 약간 내 그 영혼을 표현한 것 같고, 막, 어, 어.
음, 음, 자유롭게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그리고 중간에 이제 자기도 멈추고 이제 바깥에 비춰지는 나는 움직였잖아요.
예.
그게 비춰지는 나가 속인 약간 그 느낌?
내 내면.
내 내면. 내 내면은 계속 움직여지고 있어.
음, 음, 음.
나, 내가 멈추는 것 같아도. 그리고 고급스럽게 깐다.
아, 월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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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했을 때요?
어. 그 트렌셀러 식상하다 그런 거. 막, 아, 그냥 고급져요.
음,
진짜.
되게 세련됐어요.
어, 너무 세련됐어. 그리고 약간 나, 나 웃긴 게 여러분들이 가사를 왜 보라고 했는지 알겠는 게 나 이게 딱 보면서 느꼈거든?
네.
똑똑해.
음,
그러니까 으, 이게 가사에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 진짜 잘 알 수가 있잖아요. 그 사람이 표현을 하는 거니까.
네, 네.
음악부터 그냥 피처링부터 이런 것들을 아마 만, 만, 직접 만드니까.
디렉팅 같은 거를,
응. 와, 나 보면서 야, 이거 왜 이렇게 똑똑하냐?
음,
그냥 진짜 똑똑하다.
스마트한 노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그 메모장에 꽃 이렇게 그려져 있었죠.
예,
화분 같은 거. 그런 Easter egg도 그렇고.
음,
와, 미쳤다. 그냥.
되게 재밌는 요소 요소들을 배치를 많이 해놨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예. 당연한 물론 저희가 보면서 백 퍼센트 해석, 해석은 못하지만은 저희가 그런 거 분명히 재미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해석하는 재미가 있다고. 근데 알엠님이 저는 처음이었어요. 여태까지 모든 분들의 뮤비를 보면서 와, 작품이다.
음.
와, 진짜 멋있게 잘 찍었다. 잘 만들었다. 잘 기획했다. 잘 풀었다.
네.
그리고 댓글 보면서도 와, 이런 뜻이었어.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런 거 있죠.
근데 이건 처음이에요. 똑똑하다.
음, 그쵸. 처음 들어보는 얘기긴 하네요.
어, 진짜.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 난 이 노래 겐치야. 영감 받을 것 같아요.
음, 어,
저 영감 받을 때 그 뒤부터 소름 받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정국님한테는 영감을 받긴 했는데 그거를 풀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스타일이 너무, 예.
네, 보컬이다 보니까. 근데 어, 저 개인적으로 알엠님 노래 오늘 풀주행 한번 해봐야겠어요.
어,
아, 가사적인 부분도 그렇고 하, 똑똑해.
자동문 끝물에 아주 그냥 담가져 있겠는데요?
아, 아, 약간 진짜 그거예요. 전시회 보는 느낌이에요.
예. 음,
진짜 전시회 같잖아.
음.
걸작이야, 되게. 그림 보는 느낌이었어.
되게 트렌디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왜냐면 보통 알엠님 노래 같은 경우는 저는 보이스가 엄청 강점이라는 생각만 하고, 예, 보이스랑 딕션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게 본인이 뭔가 연출을 이렇게 했다라고 한다라면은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똑똑한 것도 똑똑하지만 되게 센스가 좋다?
보이스, 딕션, 어. 음. 어. 음.
이런 자기의 가사랑 네 뮤직비디오에 어떤 이미지를 이제 교차시켜야 좀 더 시각적인 게 있을까라는 걸 생각을 좀 잘하신 것 같은 느낌?
그래, 그래. 음.
그래서 되게 재밌게 잘 봤습니다.
진짜 알엠님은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보이는 모든 것들, 우리, 우리의 채널을 만약에 보시더라도 reaction이라고 표현 안 할 것 같아.
아, 뭐, 뭔가, <laughs> 뭔가 이렇게 다른 단계의 언어로.
되게 은유적으로 막 표현할 것 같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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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완전 다른 영역의 표현을 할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아, 저는 개인적으로 빨리 또 다른 앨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나, 나 앨범 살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방탄분들 중에 두 번째 앨범이 되는 거네요.
진짜. 와, 네. 어, 진짜 미쳤어.
그 정도예요?
아유, 난 진짜 전시회 보는 느낌이었어.
어, 음,
간만에 자극받았어요. 제가 사실상 작업 모드 들어간다 했잖아요.
네, 그렇죠.
안 잡혀요, 가사가.
음, 오랜만이기도 하고.
약간, 예, 근데 제가 여기서 최초로 말씀드릴게요. 청이한테도 처음 말하는 거예요. 제가 요즘 곡 쓸 때 약간 행복이랑 나랑 안 맞나? 약간 이 생각을 해요.
아, 이 콘티가,
예. 행복한 음악을 못 만들겠는 거야.
음, depress 되고,
자꾸, 예. 근데 어, 이거 보고 알았어. 예, 어떻게 표현하면 될지는 알았어요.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와,
음, 음, 새로운 자극이 되어주셨네요.
진짜 리코더분들 추천. 와, 미쳤다. 어, 저 reaction 그만하고 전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이 하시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
네.
안녕.
안녕하세요. Reaction Korea 이청입니다. <laughs> 퇴근하겠습니다.
와, 와, 진짜 잘 봤어, 진짜. 와, 대박이다. 미쳤다.
오.
와, 어, 짱이다. 진짜 최고다. 아, 최고였습니다. 진짜 너무 잘 봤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어, 더 좋은 영상도 추천 많이 많이 링크와 함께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 대박이다.
안녕.
오,
Still life.
아, 위로됐어.